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4장 1절로 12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무서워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Seems like all I could see was the struggle, haunted by ghosts that lived in my past, bound up in shackles of all my failures, wondering how long is this gonna last? Then you look at this prisoner and say to me, son, stop fighting.
A fight, it's already been won. And I am redeemed. You set me free. So I'll shake off these heavy chains and wipe away every stain. Now I'm not who I used to be. I am redeemed. I'm redeemed. All my life I have been called unworthy, named by the voice of my shame and regret. But when I hear you whisper, child, lift up your head, I remember, oh God, you're not done with me yet. And I am redeemed. You set me free. So I'll shake off these heavy chains and wipe away every stain. Now I'm not who I used to be, because I don't have to be the old man inside of me, 'cause his day is long dead and gone. Because I've got a new name, a new life, I'm not the same, and a hope that will carry me home. I am redeemed. You set me free. So I'll shake off these heavy chains and wipe away every stain, 'cause I'm not who I used to be. I am redeemed. You set me free. So I'll shake off these heavy chains and wipe away every stain. Now I'm not who I used to be. Oh God, I'm not who I used to be. Jesus, I'm not who I used to be. 'Cause I Am redeemed. Thank God redeemed.
인생은 수동태입니다. 태어나서 살다가 죽는 순간까지 인간이 스스로 하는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는 것처럼 보여도 사실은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생명의 주인인 그가 여기 이 땅에 보내셔서 그렇게 살아가도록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기도동산에 올라가서 종종 하늘을 볼 때가 참 많습니다. 크고 작은 구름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이 구름들이 바람에 끌려서 갑니다. 그리고 그 구름들이 제 눈에서 사라지는 시간은 정말 짧습니다. 구름이 가듯 그렇게 빨리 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영상에 보셔도 시간이 참 짧잖아요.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그의 기도에서 이렇게 빨리 가버린 인생을 이렇게 기도로 고백했습니다. 우리의 수명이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모든 날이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지나가니 우리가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인생의 나이가 인생의 속도입니다. 30세면 30마일로 달려갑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80이 넘으신 분, 오늘 교회 때 80마일 속도로 달려오신 겁니다. Freeway 제한 속도가 65마일이거든요. 이미 제한 속도를 15마일 초과하시고 오신 것이니 엄청나게 빨리 달려가고 계시는 겁니다. 언제든 교통 스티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freeway를 저마다 인생 속도로 달리다가 반드시 멈출 때가 있습니다. 천천히 달리든 빨리 달리든 관계없이 무조건 멈춥니다. 이것을 우리는 죽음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성경 우리에게 이렇게 늘 말씀합니다. 이 마지막 순간이 오기 전에 너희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죽음이 끝인 인생에서 보면 우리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죽음, 내가 사는 이유. 즉 인생은 죽기 위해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죽음이 끝이 될 경우 성경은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 있다 그래요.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아주 쉬운 예를 들어볼게요. 교회 다니느라 골프도 제대로 못 치니까 참 불쌍하죠. 여기저기 마음대로 놀러 다니지 못하니까 또 헌금하니라 이런저런 선을 하니라 돈을 아껴야 될 거 아니에요? 마음대로 돈도 못 쓴 거예요. 소위 말해서 입고 싶은 것 마음껏 입고, 먹고 싶은 것 마음껏 먹고, 가지고 싶은 것 마음껏 가지고, 하고 싶은 것 마음껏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뭐 예수 안 믿어도 누가 어느 나이 드시면 전도하다 만났는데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에이, 목사님 몰라서 그래. 그건 예수 안 믿어도 똑같다니까. 제가 왜요 여쭈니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목사님 그것도 몰라요? 죽으면 다 끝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입고 싶은 건 마음껏 사서 입고, 먹고 싶은 것 마음껏 먹고, 가지고 싶은 것 마음껏 가지고 싶고, 가고 싶은데 다 하고, 죽으면 다 끝이다. 무슨 소용이 있는가? 이런 말씀이셨어요. 아무튼 죽음이 끝이면 예수 믿는 사람이 더 불쌍한 건 맞아요. 오늘 본문에 죽음이 끝인 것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가까이서 따르던 사람들의 슬픈 이야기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예수님 동생들, 그리고 그의 제자들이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무덤에 장사 지내고 난 후의 일을 기록하고 있기에 이들의 공허함과 슬픔은 크게 달했습니다. 그럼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뜬 눈으로 밤을 새워본 적이 있으시죠? 바로 그런 절박한 심정이 이들에게 있었어요. 혹시나 해서 너무 바삐하다 보니까 이 시신을 수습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른 새벽 무덤에 달려갑니다. 깜짝 놀란 겁니다. 첫째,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이 확 옮겨진 거예요. 그건 장정 몇 명이 달려들어도 못 옮기는 넌 끝이다라고 막아놓은 돌이었거든요. 둘째, 예수님 시체가 없어진 겁니다. 셋째로 어두컴컴해야 할 무덤에서 눈부실 정도로 찬란한 이 옷을 입은 사람들을 만난 겁니다. 여러분, 무덤은 음산하고 칙칙한 곳이 무덤 아닙니까? 환한 낮에도 무덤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새벽 미명 어둠이 가시지 않은 시간이니 더더욱 그랬을 것입니다. 어찌 두렵고 놀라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너무 두려워 땅에 엎드려 탁 대고 엎드려 버렸어요. 바로 그때 방금 전에 봤던 찬란한 옷을 입었던 천사가 여인들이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어찌하여 산 자를 죽은 자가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너희들이 그렇게 애타게 찾고 있던 예수란 사람, 십자가 먹혀 쳐져 죽은 그 사람, 여기 무덤에 없다. 살아났다. 왜 산 사람을 무덤에서 찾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 모두 아시는 대로 우리 모두는 태어나서 살다가 죽습니다. 반드시 죽습니다. 예수님도 모든 사람이 가는 길을 가셨습니다. 그가 사람이시기 때문이셨습니다. 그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들은 예외 없이 인생의 끝이 죽음이라는 것, 사망이라는 것 모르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아이들도 다 압니다.
그 끝은 자신의 육신이 눕게 될 무덤이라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묘지 사놓으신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죽음은 인간의 죽음과 차원이 전혀 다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죽음을 이긴 죽음이었습니다. 죽음을 죽인 죽음이었습니다. 그때 무덤에 있었던 여인들이 이걸 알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두려움과 떨림 속에서 없어진 예수님의 시신만 찾고 있었어요. 그러나 십자가의 죽음을 이긴 예수님의 죽음, 그건 다시 사는 거였습니다. 부활로 가는 과정이었습니다. 여기 기독교 신앙에 온갖 신비함이 들어있는 겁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십자가입니다. 즉 죽음이에요. 저도 죽습니다. 예수 믿어도 죽습니다. 동시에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생명입니다. 즉 부활입니다. 죽어도 사는 겁니다. 그 죽음 저 너머에 새로운 생명이 있다고 성경 우리가 밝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무덤에서 이 여인들을 지배하고 있는 것은 슬픔, 걱정, 두려움 뿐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멈춰, all stop이에요. 소위 말하는 멘붕입니다. Utter mental collapse예요. 죽음만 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 이틀 전 처참한 십자가에 린치당하고 돌아가신 참혹한 십자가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누워있는 무덤만 봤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때 환한 흰옷을 입은 사람들이 저들의 멈춰버린 생각 막 흔들어냅니다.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 뭘 기억하라는 겁니까? 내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살아난다. 이 말씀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순간 이 여인들을 짓누르고 있던 슬픔, 걱정, 두려움의 그 그림자가 확 걷히면, 여러분 기억하면 모든 의심이 사라집니다. 생명의 기운이 들을 붙잡아버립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다시 선명하게 쫙 또 맞아, 그러셨지, 왜 몰랐을까? 죽음이 그만큼 두려운 거예요. 이렇게 외쳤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He's alive. He's risen. 그렇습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죽으셨고 말씀대로 살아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동의 하나님이시기에 그의 말씀은 진리고 그 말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기독교 신앙은 사람을 지으신 창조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는 겁니다. 이 말씀 그대로 믿으면 생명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됩니다. 빛이 있으라 그대로 된 거예요. 살아나랴 그대로 살아난 거예요.
하나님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는 늘 알고 있는 사람들이 왜 그래 부활 앞에서는 그토록 받아들이기를 주저하고 있는 것일까요? 사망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이 늘 죽음에 익숙해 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곧 죽음이니까요. 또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을 경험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으니까요. 오늘 본문 속 여인도 마찬가지였어요. 예수를 따라다녔지 한 번도 못 봐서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우리의 경험도 뛰어넘습니다. 인간의 죽음의 역사도 초월합니다. 하나님 말씀 언제나 그 끝은 반드시 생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죽음의 십자가를 생명으로 확 돌려놓으셨어요. 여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생명이 저들을 지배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게 아니라 그가 부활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그리고 저들은 무덤에 돌이켜 이 놀라운 부활의 소식을 제자들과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막 퍼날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가는 세대에 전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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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이 부활 얼마나 복된 소식입니까? 밥 안 먹어도 배불러요. 돈 없어도 괜찮아요. 지금 병들어도 괜찮아요. 좀 유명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남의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좋은 소식이에요. 좋은 소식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냥 just accept the good news without any questions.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이유를 달 게 뭐가 있습니까? 좋다는데. 여러분, 죽음이란 두려운 것입니다. 무서운 것입니까? 됩니다. 아무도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인생의 끝에 우리를 찌르는 창입니다. 그래서 슬퍼합니다. 아파합니다. 눈물 짓으면. 왜? 다시는 산자의 땅을 돌아올 수 없기 때문에. 이 여인들도 그랬습니다. 그러나 죽음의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다시 사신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흔히 이런 말 들어보시잖아요. 생명은 신비로운 것이다. 저 동네에 English Spring Park 있는데 해마다 철 되면 이 오리들이 새끼를 낳으면서 그냥 오리 새끼들이 사방을 놀렸어요. 야, 생명이 신기하다. 그러나 여러분, 죽음이 더 신비롭다는 걸 아십니까?
모든 것이 끝인 죽음에서 다시 생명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십자가는 바로 죽음의 신비의 극치입니다. 그렇게 처참한 죽음에서 부활하신 것은 인생의 그 어떤 처참한 비유에서도 소망이 있다는 걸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그 극한의 고통에서 부활하신 것은 인생의 어떤 고통 속에서도 소망이 있다는 겁니다. 그 극한의 슬픔에서 부활하신 것은 인생의 그 어떤 슬픔에서도 길이 있다는 걸 말해줍니다. 제 둘째 아들이 동부에 있는 학교 다닐 때 아들이 캠퍼스를 몇 차례 방문한 적이 있어요. 윌리엄스타운이라는 오래된 도시였는데 마을 여기저기 공동묘지가 있어요. 을씨년스럽습니다. 이 서부에서는 그런 풍경 못 봐요. 어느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저 어디 곳에 가면 공동묘지를 찾아가는 그런 버릇이 있거든요. 숙소 근처에 있는 공동묘지를 가봤어요. 그날따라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 날씨도 흐렸어요. 인적도 거의 끊겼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가는 종착이니까 가장 편히 잠들 곳이니까 참 해피하고 기분 좋아야 되잖아요. 근데 막 무서운 거예요. 일어날 것만 같은 거예요. 거기도 뭐 비석이 높아가지고 큰 건 엄청나요. 막 엄습해오는 두려움과 슬픔, 걱정들이. 오늘 이 연들처럼 그랬어요. 왜냐하면 그 죽음이 실존이니까요. 아무리 미워해도 죽음은 슬프고 힘들고 괴롭고 무서운 거예요. 아니, 죽음이에요. 죽음은 아무리 찬양해 보시오 죽음입니다. 그 순간 제가 예수 안에서 누리는 부활의 소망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새삼 강하게 깨달았어요. 아, 예수 믿는 게 이거구나. 발길을 숙소로 돌리면서 이렇게 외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부활, 그게 내가 사는 이유다. The resurrection, the reason I live for. 그리고 발걸음을 재촉하여 그 죽음의 공동묘지를 빠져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부활은 우리의 살아갈 이유를 확 바꿔놓습니다. 여기 이 땅에 태어나 죽는 것이 인생이 아니라 여기 이 땅에 태어나 살다가 죽으면 영원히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모두는 죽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죽음이 영원히 살도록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죽음을 끝으로 생각하며 사는 것이 인생이 아니라 죽음 저 너머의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고 그렇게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영상에서 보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Come to me, come to me라고 그렇게 외치는 거예요. 예수라는 그 이름, 그냥 한 번 들어본 이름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예수라는 그 이름, 그냥 한 번 불러본 이름으로 끝나도 안 됩니다. 예수라는 그 이름, 그냥 한 번 읽어본 이름으로 끝나도 안 됩니다. 예수라는 그 이름, 생각을 열고 마음을 열고 감정을 열고 의지를 열고 평생 귀한 이름으로 믿고 의지하고 품고 간직한 이름이어야만 됩니다. 그리 될 때 그 이름은 놀라운 능력이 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생명을 누리고 계십니까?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열심히 끝까지 잘 달려가시길 축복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오늘 이 시간 이 생명을 받아 누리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생각을 열면 됩니다. 뭐 어렵습니까? 마음을 열면 됩니다. 지금 죽음 저 너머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이 주님 음성을 듣고 진지하게 이렇게 고백하시기 원합니다. 주님, 나도 당신의 그 부활의 생명을 누리길 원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주님, 나도 당신의 그 부활의 생명을 누리기 원합니다. 이 고백을 따라 부활의 능력 여러분을 다스려갈 것입니다. 예수는 길입니다. 여기 이 땅에서 우리 길의 안내자이면서 죽음 후 영원으로 가는 the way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는 진리입니다. 그분이 말씀하신 100% 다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예수는 생명입니다. 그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사 영원한 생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예수 없으면 이 세상에서 길을 잃습니다. 이 예수 없으면 죽음 넘어 영원한 세상에서 영영이 미아가 됩니다. 모두 앞서거니 뒤서거니 먼저 가는 게 인생 아닙니까? 나그네 인생을 마치게 될 터인데 우리 앞서가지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면 뭐라 그래요? 영원한 이별, eternal separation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영원히 만나지 못하면 하나님도 안 계시고 예수도 안 계시고 저도 없고 없으면 그게 뭐예요? 그게 소위 지옥이에요.
그리고 예수를 믿는 것, 여기 땅에 살아가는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하고 최우선 미루지 말아야 될 게 예수를 알고 그를 믿는 겁니다. 저 얼마 전 천국을 봤습니다. 천국을 들었습니다. 천국을 제 온 존재로 경험했습니다. 얼마 전 94년 나그네 인생길 마치고 주님 품에 안긴 강전혁 권사님의 마지막 인생의 시간을 통해서 그리했습니다. 저는 지금도 익사 너무너무 감사해요. 강전혁 권사님께. 당신 때문에 내가 천국을 봤습니다. 들었습니다. 경험했습니다. 아직 힘이 남아 계실 때였어요. 돌아가기 약 한 달 전이었어요. 그때 저희 부부 권사님 댁을 심방 갔는데 침실에 앉아서 대화를 나누게 됐습니다. 우리 강 권사님 말씀 중간에 힘이 부치긴 하셨지만 아주 또렷또렷 잘 말씀하셨어요. 잠을 못 주무신다 그러게 제가 이렇게 했죠. 권사님 잠을 못 주무시면 천국 갈 때 안 됐어요. 하나님 내게 말씀하셔 그냥 좀 더 계시라고요. 그러니까 막 웃으시는 거예요. 그때 오른손을 내보이시면서 하나님 이렇게 늘 묻고 기도한다 그래요. 하나님, 제가 지금 살아있는 겁니까? 죽은 겁니까? 내가 살아있는 겁니까? 죽은 겁니까? 손바닥을 보이면서 이렇게 뒤집으면 살아있는 겁니까? 이렇게 하면 죽은 겁니까? 그렇게 계속 물으신 거예요. 그리고 한 달 뒤 우리와 함께 천국 소망 위로예배를 드린 후 천국에 가셨습니다. 권사님 죽지 않으신 겁니다. 권사님 친히 보여주셨듯이 사는 것과 죽은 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큰일이에요. 주 하나님께는 손바닥 뒤집기입니다. 이러면 살고 이러면 죽는 거예요. 여기 이 땅에서 하나님의 손바닥 안에 94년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죽음의 시간이 하나님께서 권사님을 손바닥 뒤집어서 영원한 생명으로 갈 수 있도록 탁 던지신 거예요. 그래 강진혁 권사님 여기 이 땅에 사신 이유가 가만히 보니까 바로 부활이었어요. 그리고 지금 그 부활을 천국에서 살고 계십니다. 살아도 천국이요 죽어도 천국인 삶입니다. 이 부활의 오리지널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것을 성경이 이렇게 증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강진혁 권사님, 이 예수를 믿고 94년 동안 여기 이 땅에서 천국을 살다가 천국에 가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가는 것이 인생임을 생생한 간증으로 저에게 남기셨고 우리 모두에게 남기고 가셨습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 없으면 여러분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빵점 인생입니다. 예수 있으면 모든 걸 다 가진 100점 인생입니다. 부활 내가 사는 이유입니다. 예수 내가 사는 이유입니다. 오늘 이 부활의 이 고백의 주인공으로 남은 인생 끝까지 잘 달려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 여기 이 땅 나그네 인생의 모든 일을 확실하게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받으시옵소서. 예수 부활 우리가 믿습니다. 예수 부활 생명 살을 원합니다. 여기 땅에서 먼저 그리하기를 원하고 죽어 하나님의 손바닥 뒤집어 영생의 생명으로 갈 수 있도록 그걸 기대하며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예수 믿는 그걸로 100점짜리 인생으로 끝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